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죄송하게도 마스크를 조금 쓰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미니 쿠퍼 D 5도어 차량이고요. 그리고 2016년식 42,000km 탄 단순 교환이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지금부터 둘러보실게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네, 여러분 진짜 이 미니 쿠퍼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죠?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이 영상, 제 영상 하나만 봐도 정말 200만 원 정도는 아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진짜 이렇게 애타게 애타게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진짜로 어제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거는 추후에 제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색상도 되게 고급스러운 베이지, 블랙 이렇게 투톤 색상이고요. 그리고 여기 엠블럼부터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서
목소리가 변해버렸네. 목소리가 왜 그럴까요? 어머, 갑자기 목소리가 변했네요.
엠블럼부터 그릴을 보니까
목소리가 변해버려요.
너무 변했네요. 네. 그리고 네, 누구 따라한지 알아? 헤드라이트? 안개등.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이럴 정도로 목소리가 갑자기 달라질 정도로 너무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잠깐 편집자 좀 따라했어요. 네. 여기 측면부 이렇게 라인 보시면 이 투톤의 그 매력이 너무 너무 감성이 딱 묻어져 있고, 그 다음에 진짜 목소리가 이렇게 깜찍하게 이렇게 <laughs> 변할 정도로 너무 매력이 가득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90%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인치는 15인치 타이어와 타이어 힐 보시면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도 네, 90% 다 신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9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힐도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이거 보이세요? 안테나부터 시작해서 이 내려오는 라인, 네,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관리를 딱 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쭉 열었을 때 뒤에 이렇게 6대4 폴딩 가능하고요. 그리고 원래 안테나도 여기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래쪽도 이렇게 보시면 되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여기 미니 쿠퍼 D 되게 이쁘네요. 근데 뭔가가 고급스러움이 남다르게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고, 뒤쪽 테일 램프부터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문콕이나 흠집이 없고 뭔가가 네, 딱 깔맞춤. 뭔지 아세요? 여기 보면 네, 여기 안테나랑 여기 주유구 센스 있게 딱 깔맞춤을 해놨네요. 여기까지, 네, 문콕 방지까지. 네, 이럴 정도로 센스가 완전히 만점인 그런 차주분이었던 거, 네, 딱 차량만 보셔도 알겠죠? 네, 외관은 여기까지 받고 안쪽으로 갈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동글동글 예쁘게 저처럼 생겼습니다. 짠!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해요. 아까 뒷열 공간을 제가 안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뒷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그냥 신차 느낌이 확 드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완벽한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키로수, 네, 키로수 보시면 42,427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여기 룸미러, 그리고 여기 이쪽에 하이패스 기계, 네, 기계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아틀란 고급진 걸로 이렇게 매립을 시켜 놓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라인 이렇게 보시면 뭔가가 입체적이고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여기 풍량, 에어컨 풍량 올릴 때마다 이쪽에 이렇게 같이 올라가요. 그리고 같이 올라가고 같이 내려가고, 네, 그리고 여기 차가운 바람, 뜨거운 바람 다 완벽하게 나오고, 여기 양쪽에 열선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토 스탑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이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되게 엄청나게 관리 상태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조그 셔클, 네, 여기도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여기 보시면 limit 기능 이렇게 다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 ambient 무드 등, 그리고 이쪽에도 여기 이렇게 위에 ambient 무드 등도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되게 은은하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네, 파노라마 썬루프예요. 뒤쪽에도 이렇게 있고요. 앞쪽에만 이렇게 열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뭔가가 되게 시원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썬루프 작동도 되게 잘 되고, 그리고 안쪽에서 문을 열 때 여기 보시면 여기 이런 것도 예전 차주분이 다 해놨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보실게요. 나와서 지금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경유 차량이라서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단순 교환이 있지만 네, 인사이드나 이렇게 우리 중요한 머리라고 하죠. 머리 부분은 네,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정말 제가 애타게 얘기하는 거 이 번호판을 보시면 네, 진짜 차량 구매하시는데도 똑같은 차인데도 다른 타 딜러한테 사시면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붙여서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만 보셔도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아낄 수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안전한 차량, 좋은 차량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